자, 33번. X 더하기 x분의 1은 7일 때 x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분의 1 더하기 3x 더하기 x분의 3의 값을 구하여라. 자, 우리 이거 너무 이쁘게 정리까지 해놨네요. 요 두 항을 변형하여 x 더하기 x분의 1의 세제곱 빼기 3의 곱은 1이니까 x 더하기 x분의 1 요렇게 되는 거고, 뒤에는 3으로 묶어내면 x 더하기 x분의 1 요렇게 되죠. 네, x 더하기 x분의 1이 7이니까 7의 세제곱 빼기 3 곱하기 7 더하기 4, 그냥 여기서 바로 똑같은 거니까 날라가네요. 그래서 그냥 7의 세제곱을 계산하면 7, 7에 49에다가 7을 곱하니까, 이런 것도 얘기해볼까요? 49 곱하기 7 하는 거잖아요. 근데 49는 50 빼기 1이에요. 그래서 곱하기 7을 하면 분배 법칙을 통해 350에서 7을 빼자. 요렇게 계산을 343 할 수도 있습니다.